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보통신 감리실무 가이드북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본 동영상을 허락해 주신 이상일, 장희순, 김정수 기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 공사비 그 계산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보겠는데요. 정보통신 공사비 계약 방식은 국가를 당사자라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9조에 의해서 다음을 예정 가격으로 결정한다 해서 적정한 거래가 형성된 경우 그 거래 신뢰가, 공사의 경우 이미 수행한 공사별 시장 가격을 토대로 산정한 표준시장 단가 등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통신 공사의 경우 원가 계산 방식과 표준시장 단가 방식이 공사비를 산출한다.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은 원가 비목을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일반관리비에서 구분하는데, 재노경 1, 2 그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요거를 좀 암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은 그 표준품셈을 사용하고 순공사비, 일반관리비, 이윤이 되는 거고, 실적공사비는 공사별 계약 단가를 사용하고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 일반관리비, 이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크게 구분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적공사비 방식은 총공사비에 총원가, 직접공사비, 재료비, 직접 재료비가 돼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분해서 쓸 수 있게 여러분의 방식대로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 뒤에 트레이 CD 용량 계산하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생략해도 될 것 같고요. 요 부분은 알 것 같아요. 최대 허용 케이블 점유 면적에서 케이블 단면적 120mm 제곱 이상의 경우 수용 케이블 지름의 합계는 케이블 트레이 내측 이하로 단측으로 시사한다. 케이블 단면적이 120mm 제곱 미만의 케이블인 경우 수용 케이블 단면적의 합계는 요 아래를 참조한다 했는데, 너무 좀 더 깊게 들어가는 것 같죠. 그래서 참조하십시오. 예, CD 간 그 배산에 대해서 있고요. 있고 일단 참조하시게 됐습니다. 좀 세부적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그 유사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 정보통신공사 공사비 산정 기준에서 단답형으로 해서 간단히 정리한 건데요. 단답형도 보고 서술형도 보고 해서 각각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개요는 정보통신공사의 공사비 산정 기준에는 표준 품셈을 이용하는 원가 계산 방식과 계약 단가에 이용하는 표준 시장 단가가 있다. 그래서 이제 두 줄로 간단히 정리했고요. 공사비 산정 기준에서 이제 개념을 여기 두 줄로 또 정리하셨네요. 원가 계산 방식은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계산한 거고, 표준 시장 단가는 계약 단가, 인건비, 물가 상승률에서 보장 산출한 것이다. 여기는 원가 계산 방식과 실적 공사비 방식을 또 이렇게 비교를 했네요. 이 구성도인데 비교가 나오니까 좀 이상한데, 요 뒤에 또 어떻게 보면은 비교를 했기 때문에 요 방식은 조금 저는 추천은 안 해드립니다. 원가 계산을 비교가 뒤에 있으니까 여기서는 원가 계산에서 한 박스로 풀고 실적 공사비를 또 그 밑에 줄을 푸는 게 더 좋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예, 조금 구성은 조금 안타까운 게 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요. 공통적으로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 구조에 의한다. 그래서 이걸 앞으로 하나 빼도 되는 건데, 그래서 재료비, 노무비, 경비의 일반관리비 이윤에서 표준품셈에 대한 기초, 여기도 재료비, 노무비, 경비의 일반관리비 이윤에서 계약단가 수출에 대한 산정으로 했고요. 이것에 대한 특징인데, 특징도 또 이게 박스로 하다 보니까 전체가 다 비교 장표가 되었고 좀 틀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에 대해서 특징, 실적 공사비 방식에 대해서 100억 이상 공사의 선택 적용 뭐 등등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 뒤에 또 박스가 있어서 원가 계산 방식, 실적 공사비 방식에서 표준품셈 기초, 이전 공사 계약 단가, 재료비, 노무비, 경비 단가 분리, 여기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 단가 포함해서 100억 미만 100억 이상으로 했는데, 예, 제가 해놓은 서술형 예전에 셀프 테스트 한 걸 좀 보겠습니다. 약간 흐린데, 정보통신 공사비 산출 방식에서 개요를 6줄로 적었고요. 여러분이 생각나는 개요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등등등이 있고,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과 표준시장 단가 방식이 있으며 각각의 특성을 반영한 적용이 필요하다. 정보통신 공사에 대한 개념 간단히 정보통신, 방송 등에 대한 시설공사다. 그래서 업무 흐름은 기본 계획을 하고 설계, 착공, 시공, 기성, 준공을 주는 거고, 설계에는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가 있고, 이게 이제 정보통신 공사고, 이거에 대한 세부 내역은 공사 착공, 시공, 기성과 요 위에 있는 내용이 다시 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는 그 내용으로 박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가 계산 방식에 대한 총 공사비 산출을 원가 계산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든지 아니면 요거에 대해서 일부 압축해서 요 단답형에다 이렇게 좀 압축해서 이렇게 썼으면 좋았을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한 칸씩으로 해서 이렇게 풀어 적어주는 게 원가 계산 실적 공사비로 풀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를 압축하고 그 내용이 또 밑에 오면 되니까요. 그래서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일반관리비, 이윤에서 직접 재료비, 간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간접 노무비에서 요 내용을 좀 풀었고요. 표준시장 단가 방식에서 요것도 기존 공사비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 옛날에는 이걸 실제 공사비 방식이라 했고, 그 내용을 총공사 원가에 보험료 배트로 해서 직접 공사비, 간접 공사비, 일반관리비 이윤으로 해서 그 내용을 다시 밑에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비교가 들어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교가 들어가서 원가 계산 방식과 표준시장 단가에 대해서 비교를 했고, 여기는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지 맺은말이 없네요. 맺은말이 빼먹은 것 같은데 맺은말을 적어주시고, 맺은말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맺은말을 이런 고려사항 등으로 해서 마무리해 주셔도 되고요. 네, 또는 저희 이번에 저랑 같이 해서 학교 가신 기사님이 쓴 답안지인데, 엔지니어링 사업 대가에 대한 기준과 정보통신 감리비 적산 체계를 설명하시오. 그래서 이렇게 두 줄 띄고 개요하다 보니까 개요에 맞춰서 이제 5줄이 들어간 거고요. 그래서 실비 정액 가산 방식으로 해서 한 페이지로 해서 개념, 개념도, 항목, 장단점으로 해서 요 내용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고, 장단점으로 해서 장점, 실비 정산으로 신기술 신공법에 대한 내역을 반영한다. 적산체계 세분화로 예산 근거를 참조한다. 단점은 적산체계가 복잡하고 잦은 설계 변경이 요구될 수 있다. 이 내용은 이런 식으로 좀 풀었네요. 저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것에 대해서 또 풀어쓰고. 공사비 요율 방식은 개념은 공사 금액에 따른 요율과 적응하는 적산 방식으로 해서 공사비 요율에 대해서 이렇게 개념들을 잡아줬고, 전체 공사비에 따른 요율이 적용되고 그것에 대한 기본 설계, 실시 설계, 공사 감리에서 이런 식으로 풀어줬고요. 그것에 대한 그 직선 보간법이 있는데 요 공식은 외우는 걸 추천드리고, 저 같았으면 이 공식에 대한 요 그 세부적인 내용을 적어줬을 텐데 요거까지는 좀 시간이 없어서 그런지 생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 실비 정액 방식과 공사비 요율 방식에 대해서 비교를 했고, 이것에 대해서 결론 및 시사점으로 해서 한 페이지를 꽉 채우는 걸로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결론 및 시사점이 좀 눈에 안 들어오는 게 이거에 대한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앞에 거는 정보통신 공사비 산출 방법에 대해서 지금 원가 계산 방식과 실적 공사비 방식이 있고, 제가 쓴 것도 원가 계산 방식과 표준 시장 단가 방식인데, 표준 시장 단가 방식이 예전에는 실적 공사비 방식이기 때문에 같은 거고, 그것에 대한 이제 비교가 들어갔고요. 요 뒤에 한 거는 감리비 적산 체계에 대해서 한 거기 때문에 감리비 적산 체계에 대해서 실비 정액 가산 방식과 공사비 요율 방식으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여러분의 답안으로 갖고 가시기 바라는데요. 비교는 제 생각에는 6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너무 많이 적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꽉 채우다 보니까 좀 내용이 많이 들어간 거고, 여기 적산 방식은 좀 많이 적어야겠네요. 아무래도 이게 비교한 내용이 많으니까. 네, 참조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했습니다.